요즘 노년시대에 가장 걱정되고 두려워하는 것이 치매입니다. 도대체 치매란 무엇이냐? 치매는 인지기능, 느끼고 깨닫는 기능이, 뭘 알아채는 기능이 지속적으로 저하가 돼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것입니다. 기억력, 사고력, 언어, 판단력 등 인지기능에 영향을 미치며 이래서 일상활동이나 사회적 교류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치매의 종류로는 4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크게 두 개로 알츠하이머가 전체 70%고 혈관성 치매가 15%입니다. 알츠하이머는 신경세포의 손상이나 신경세포 간의 연결 장애로 발생합니다. 혈관성 치매는 우리 알고 있는 뇌경색, 뇌출혈, 뇌경색은 뇌혈관이 막히는 거고 뇌출혈은 터지는 건데 뇌경색과 뇌출혈을 합해서 뇌졸중이라고 합니다. 그럼 뇌졸중 같은 뇌혈관 질환으로 인해서 뇌혈액 공급이 감소되거나 차단돼서 뇌 조직에 손상이 발생돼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선 치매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치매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치매에 걸리면 인생이 끝났다는 오해부터 풉시다. 첫 번째 오해는 치매는 진행이 매우 빠른 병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 치매는 서서히 진행이 되고 평균 10년 정도 걸쳐서 진행이 되고 서서히 임종을 맞게 됩니다. 두 번째 오해는 난폭하고 알 수 없는 말로 소리 지르는 병이다. 그러지 않습니다. 치매는 오히려 얌전하고 온순해지는 병입니다. 간혹 길거리를 배회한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배회하는 사람은 극히 일부분입니다. 세 번째 오해는 치매가 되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치매 초기에는 새로운 것을 기억하는 것이 안 되는 겁니다. 새로운 것을 기억하는 것이 문제가 되고 중기 이후에는 과거에 기억했던 것들이 차츰 잊혀져 가는 겁니다. 치매 진단 후에도 정상적 일상생활 또 충분히 혼자서 살 수 있는 환자들도 많습니다. 이런 치매라는 게 도대체 왜 생기는가? 제가 간단히 네 가지로 요약을 해봤습니다. 노화는 치매를 유발하는 가장 큰 요인입니다. 치매 환자의 구성을 봤을 때 60세 인구 중엔 한 1%밖에 안 됩니다. 15세 정도 되면 7% 정도, 85세 이상에선 30%로 증가합니다. 우선 첫 번째 치매 요인은 최대 위험인자는 청력 저하입니다. 국제 알츠하이머 협회와 세계적 의학저널 랜싯에서 발표한 치매에 관한 보고서에 따르면 12개 위험인자를 제거하면 치매의 40%를 예방하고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그 12개 위험인자 중에서 가장 큰 문제가 청각장애입니다. 귀가 점점 어두워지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정보가 현저히 줄게 됩니다. 그 다음 위험인자는 뇌손상, 흡연, 우울증, 사회적 고립 등입니다. 좀 의외의 사항은 과도한 음주가 위험인자 1%밖에 되지 않는다고 <laughs> 나와 있는데 좀 의외입니다. 한편 세계보건기구 WHO는 전세계 젊은이들의 절반가량이 앞으로 난청이 될 위험성이 있다고 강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20대의 청력 저하가 심각해서 40세의 청력 수준을 가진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우선 긴급 대책으로 높은 음량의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사용하는 것을 적극 말리고 있습니다. 근데 거의 습관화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또한 65세 이상 고령층 가운데 노인성 난청은 40% 정도 됩니다. 이것에 대한 방지 대책도 우선 큰 소리로 듣지 않는 겁니다. 들리고 들릴 수 있으면은 가능한 한 조금 낮게 낮은 소리로 듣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특히 고령자들은 큰 소리로 떠드는 경우가 많은데 주변에 피해를 주는 것 물론이고 무엇보다 본인들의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혈액순환의 악화, 혈관이 막히면 난청 위험이 급증합니다. 그래서 당뇨병과 동맥경화 예방이 중요한 이유가 이런 질환들 때문에 혈액순환이 악화가 되기 때문에 또한 당뇨병과 동맥경화가 치매의 원인이 됩니다. 또 소소하지만 큰 소리로 코를 풀거나 가래 뱉는 습관도 많은데 이런 것이 청력저하의 또 다른 요인이 됩니다. 또 다른 치매의 원인으로는 뇌세포를 파괴하는 여러 가지 물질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원인이 인슐린과 콜티솔입니다. 과도한 당질 섭취로 인슐린이 올라가거나 스트레스를 받아서 콜티솔이 높아지면 아밀로이드나 타우 단백질 배출이 잘 안 돼서 뇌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즘은 치매를 제3형 당뇨라고 합니다. 여기서 보듯이 안정된 혈당을 유지하는 것은 당뇨나 치매, 그것을 넘어서 모든 건강의 핵심입니다. 각종 설탕류나 과당 음료를 되도록 억제하고 밥, 빵, 면의 정제 탄수화물을 가능한 줄이고 채소, 고기, 생선 등을 충분히 먹고 과일은 조금만 먹고 제가 책에서 설명한 건강해지는 순서로 탄수화물은 맨 나중에 하는 식사를 하면 상당 부분 대비할 수 있다고 봅니다. 또 하나 예를 들면 최근에 커피 테이크아웃이 대유행입니다. 너무 과잉스러운 경향도 있는데 제발 설탕만은 빼시길 바랍니다. 가능한 한 블랙으로 드시고 가끔 지나가면 이게 향이 나면 단 냄새가 많이 납니다. 젊었을 때는 혈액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그것이 쌓여서 중장년이 되면 다 이런 원인이 됩니다. 너무 과잉스러운 것들의 예를 하나 들면은 스마트폰이 있는데 제가 어저껜가 봤는데 자전거를 타고 가면서 스마트폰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 자기 자신에 대한 건 떨어져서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게 됩니다. 세 번째, 하루 한 20분 정도의 근력 운동을 하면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에 좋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근력 운동을 하면은 우리 전에 얘기했듯이 근육의 힘도 좋아지고 뇌의 건강과 기억력도 좋아지고 얼마나 좋습니까? 마지막으로 또 다른 효과적인 예방법으로 최근 캘리포니아 주립대의 연구 결과입니다. 정상인에 비해서 과체중 환자는 뇌가 8년 더 노쇠하고 비만인의 뇌는 16년 더 노쇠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치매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치매에서 자유롭고 좀 고상하게 나이 들려면 과도한 살, 뱃살부터 좀 빼야 되겠습니다. 외상성 뇌손상은 축구하면서 헤딩을 하고 권투하면서 머리를 많이 맞고 중장년이 돼서는 치명적인 손상이 됩니다. 축구하더라도 헤딩을 하지 마십시오. 또한 오래 앉아있는 생활 습관이 치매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오래 앉아있는 생활을 하면 몸이 차츰 동면 상태에 진입하게 되는데 그러면 대사가 억제돼서 혈압과 혈당이 증가합니다. 이런 증가된 혈압과 혈당은 혈관에 손상을 주게 되고 뇌에 혈액이 적절히 공급이 안 됩니다. 그러면 뇌의 통신망 역할을 하는 백질이 손상되고 자꾸 사라집니다. 그러면 뇌의 커뮤니케이션이 서서히 중단이 됩니다. 이런 광범위한 백질의 손상은 인지력을 빠르게 저하시켜서 치매와 뇌졸중의 위험이 됩니다. 한편 낮잠과 음악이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자다가 가끔 깨시기도 하시죠. 저도 그런데 제가 알아보니 인간은 원래 다상수면법을 하고 있습니다. 다상수면은 자다가 깨고 또 필요하면 또 자고, 한 번에 충분히 안 깨고 쭉 잘 수 있는 동물은 사자나 호랑이 같은 강자들입니다. 다른 대부분의 동물들은 위험성에 처하게 될까봐 자다가 깨기도 하고 이런 것이 습관이 돼서 다상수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상수면의 하나의 또 방법으로 낮잠이 있는데, 낮잠은 뇌의 피로를 풀어주고 기억력이 향상된다는 사실도 밝혀집니다. 미국 우주항공센터, 나사, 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같은 데서는 낮잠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낮에 잠시 낮잠을 즐기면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우리 대표적 우리나라 슈퍼에이저 김영석 교수님도 오후에 낮잠 잠시 10분, 20분 낮잠을 즐긴다고도 했습니다. 또한 음악이 치매 증상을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능동적으로 노래를 부르거나 악기를 연주할 때 효과가 더 높다고 합니다. 30세 이전에 익힌 가사나 멜로디는 평생 가고 한동안 잊고 살았어도 어느 날 불현듯 떠오릅니다. 노래를 부르면 엔돌핀이 많이 솟고 함께 부르면 그 자체가 사회활동이 돼서 외로움이 훨씬 덜합니다. 음악을 즐기는 것은 치매 예방뿐만이 아니고 뇌세포를 재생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가수들과의 교감뿐만 아니고 악기 연주나 멜로디도 누군가와 소통하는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음악은 홀로 남겨진 시간과 공간을 채워주는 훌륭한 매개체요 윤활제입니다. 감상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 노래를 직접 부르거나 함께 참여하면 훨씬 긍정적 효과가 증폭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잔존 치아의 중요성입니다. 70세 이상의 평균 치아 수를 보면 치매가 아닌 사람은 잔존 치아 15개, 치매가 의심되는 사람은 10개 이하라고 합니다. 치아가 20개 이상의 사람은 치매에 걸릴 확률이 절반으로 낮아진답니다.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것은 노년관리, 건강관리 핵심 중에 하나가 잔존 치아 20개를 사수하자. 자기 치아, 잔존 치아 20개 매우 중요합니다.